벌써 십 일째. 오늘도 물 주고. 어이, 소세지 축제가 나흘 앞으로 다가왔어. 소세지 축제에 비하면 반반의 날은 아무것도 아니지. 난 이미 필요 물품 목록을 새로 작성해서 그 달콤 짭짤한 소세지를 사뒀지. 저도 소세지 있어요. 치. 안녕? 어, 엄마가 뭘 전해드리래. 이십 달러! 감사합니다, 어머니. 페페로니 반, 소세지 반. 오케이. 치즈 넣지 말고. 넣지 말고 자르지 말라 그랬나? 아, 반으로 잘라달라고? 오케이. 이것도 오늘 쓰고. 저거 없으면 이제 장사가 안 돼. 빨리빨리 구워야 돼, 이거. 여기 있습니다, 손님. 어, 되게 좋아한다. 좋은 피자, 위대한 피자. 감사합니다. 페페로니랑 소세지 피자 하나, 오케이. 페페로니랑 소세지 피자. 이번에는 소, 소세지가 조금 이상하게 뿌려졌는데? 뭐 괜찮겠지. 좋아. 띵. 아, 이거 자르지 말라 그랬나? 아, 잘라도 돼, 이거. 여기 있습니다, 손님. 아, 이거 페페로니 어떻게 하면 이쁘게 뿌릴 수 있는 건지 감이 안 잡혀요, 여러분. 어떡해? 치즈 피자 하나요. 반은 소스 넣지 말고 반으로 잘라달래요. 오케이. 아, 대박 어려워. 소스 반만, 치즈 피자 됐어. 이거 맞나? 아, 반으로 잘라. 아, 반 자르는 것만 조심하면 돼요. 이거 또 손에 익은 대로 이렇게 촉촉촉 자르면 이제 큰일 나는 거야. 반으로. 딱! 됐어. 손님 여기 있습니다. 어, 맛있대. 감사합니다. 되게 만족하면서 가셨어. 히히. 안녕하세요. 페페로니 치즈 없이. 오케이. 이렇게 된 거 맞겠지? 근데 또 페페로니 이상하다고 뭐라고 갈굴 것 같은데? 웰던 아니고. 오케이. 여기 있습니다. 어, 완벽한 피자래. 어, 감사합니다. 아, 페페로니를 좀 저렇게 뿌려야 되나봐. 소스 없는 치즈 오븐에 두 번 구워서. 오케이. 아, 소스 없는 치즈. 이거 그냥, 이거 그냥 치즈번이잖아요. 아니, 자꾸 파리바게트 가시면 될 거를 여기까지 와갖고 지금. 아, 이거 치즈빵 이거 아, 구워드려야지 또. 오븐에 두 번. 오케이, 한 번 더.
오, 대박. 오, 근데 좀 맛있어 보이는데 색깔이? 되게 바삭바삭하고 치즈 때문에 부드러울 것 같아. 여기 있습니다. 오, 대박 맛있대. 감사합니다. 소스가 없는 소세지, 오케이. 피자 자르지 말고 소스 없는 소세지. 그러면 치즈 뿌리고 소세지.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거 소세지 조금 몰렸는데 뭐 괜찮겠죠? 두 번 구우라 그랬나? 아, 자르지 말라고? 오케이. 오, 이거 근데 박스 하얗게 되니까 완전 귀엽다. 여기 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히히, 이, 이 맛에 장사하지. 절반 페페로니, 다른 절반은 그냥 소스. 웰던으로. 그럼 또 두 번 해야 돼. 아, 절반은 또 치즈 올리고 페페로니. 이거 맞겠죠? 잠깐만. 어, 다른 절반은 그냥 소스만. 오케이. 오, 나 이제 완전 프로, 진짜 프로 같아요, 여러분. <laughs> 진짜 프로 장사꾼 같아. 좋았어. 두 번 구우라고 한 거 맞지? 어, 이거 자꾸 헷갈려. 됐어. 완벽하게 구워졌고, 이거를 이제 또 이렇게 잘라갖고. 여기 있습니다, 손님. 아, 감사합니다. 되게 만족하셨어. 안녕하세요. 페페로니와 소세지 피자, 오케이. 페페로니 소세지. 소세지. 치즈도 올리고. 완벽하죠? 이거 좀 잘 됐다. 이건 솔직히 페페로니 못생겼다고 뭐라 안 하겠지? 아, 자르지 말라 그랬나? 아, 잘라도 된다, 이거. 여기 있습니다. 아, 페페로니 못생겼다 또 뭐라 하네. 아, 이거 페페로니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페페로니를 이쁘게 뿌릴 수 있는 거야? 으, 오, 근데 오늘 돈 짱 많이 벌었어요. 팔십 달러. 대박. 이 정도면은 이제 이거 사도 되지 않나? 일광절약. 아, 이거 토핑 가이드를 살까요, 여러분? 아, 이거 토핑 가이드 사야 돼. 이거 페페로니 자꾸 못 뿌린다고 사람들이 뭐라고 엄청 해갖고 벌써 십일 일 동안이나 장사했네요. 안녕하세요. 치즈피자요. 물 주고. 어, 치즈피자 소스 뿌리고 치즈 올리고 굽고. 이것도 오늘 기름도 채워줘야 돼요. 이거 안 채우면 또 너무 느려.
띵! 박스에 넣어서 여기 있습니다. 어, 뭐야. 조금 더 나았을 수 있었을 텐데요. 아, 좀 불만족스러웠나봐. 아, 어. 치즈 반, 페페로니 치즈 없이 반. 오케이, 웰던으로. 소스 올리고 치즈 올리고, 근데 치즈 없이 페페로니 반. 오, 이거. 근데 웰던으로라 그러셨죠? 그럼 한 번 더 구워야 돼. 아, 이거 두 번 굽는 거 시간 많이 걸리는데. 됐어. 한 번 더. 됐다. 어, 반으로 잘라달래. 또 됐어. 여기 있습니다, 손님. 이 피자 다 마음에 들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따다다다다다.
페페로니 소세지 피자. 오케이. 빨리빨리 해야 돼요. 돈 많이 벌어야 돼요. 저희 지금 이백, 이백 원이나 썼기 때문에. 소세지. 아, 그래도 이거 가이드 있으니까 되게 편하다. 오케이. 띵! 여기 있습니다, 손님.
따다다다다다.
어, 페페로니들이 여기저기 막 뿌려져 있잖아요. 아, 이거 페페로니 저거 토핑이 뭐야?
타타타타타나.
소시요? 소세지 말씀하시는 거예요?
타타타타타나.
어, 오케이. 소세지 피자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됐어. 구워 이제. 좋았어. 자르고. 여기 있습니다, 손님. 맛있게 드세요.
타타타타타나.
오, 너무 맛있대. 오, 팁도 사 달러나 주셨어. 감사합니다, 손님.
어, 바바다다.
감사합니다. 치즈하지 않은 펩이요? 네?
어, 바바다다.
아, 페페로니 치즈 없이. 오케이. 치즈하지 않은 펩은 페페로니 치즈 없이라는 거. 저 유, 유행어에 느려서요. 좋아. 좋아. 이게 또 자르고. 여기 있습니다, 손님.
어, 바바다다.
뭐야? 불 뿜는 큰 거북이한테 이 피자 뺏기면 성을 다 뒤진다고? <laughs> 아, 마리오, 마리오 얘기하는 건가? 오케이. 페페로니 반, 소세지 반, 치즈 넣지 말고.
그냥 사람들이 다, 어! 소세지 반인데 이거 어떡해. 페페로니 하나 더 넣어드려. <laughs> 페페로니 하나 더 넣어드렸습니다. <laughs> 어, 이거 곧 수리 좀 해야겠는데? 벌써 에너지가 거의 반 정도 떨어졌어요. 똥. 반으로 잘라달라 그랬지. 오케이. 여기 있습니다, 손님. 어, 너무 맛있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치즈피자 마이너스 소스. 이것도 치즈빵. 아, 이것도 치즈빵. 에이. 저기 피자집 와서 이거 시키지 말고 파리바게뜨 가세요. 파리바게뜨! 여튼 손님 구워달라니까 구워준다. 또, 아, 이거 나의 피자 소울이 또 이거, 이거 용납하지 않는데 이건 피자라고 볼 수가 없는데 또. 아, 나. 여기 있습니다, 손님. 아, 그래도 맛있다니까 조금 기분이 나아지네. 집에 쥐들이 있어요. 피자 자르지 말고, 오케이. 치즈 피자 하나. 그냥 치즈만 사는 게 훨씬 이득이지 않을까? 쥐를 꼬시기 위해 치즈 피자를 산 것보다 그냥 치즈나 왜 쥐덫 있잖아요. 그게 더 이득인데. 뭐지? 띵. 자르지 말라 그랬다. 아, 오케이. 자르지 말고. 여기 있습니다, 손님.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어, 벌써 여덟 시야. 이번 마지막 오더, 마지막 오더. 치즈 반, 페페로니 반. 어, 페페로니 말고 치즈 피자 두 개인가 봐. 오케이. 치즈 피자 시키는 손님이 제일 좋아, 진짜. 너무 사랑스러움, 진짜. 하고 빨리빨리 들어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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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띠! 좋았어. 하나 넣고 하나 더. 오케이, 여기 있습니다, 손님. 안녕히 가세요. 오, 육 달러. 뭐야? 저 그게 자물쇠 누가 그런 게 필요하겠어요? 네? 맞죠? 네? 맞아요, 맞아요. 또 봬요. 네, 무슨 소리예요, 지금? 뭐야? 오늘 완전 이상한 사람 왔다 왔어. 팔, 팔십, 뭐야, 마지막에 온 사람 팔십삼 달러 벌었는데 마지막에 온 사람 누구지? 수리. 자물쇠 소리. 도둑인가봐. 수리해, 또. 아, 이거 또 수리해야지, 또. 아, 나 이거, 이거 오늘 좀 새로운 거 좀 살라고 그랬는데 못 사겠네. 아직 백 달러가 안 돼갖고. 피자 뉴스 네트워크 속보입니다. 오늘 밤은 뉴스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도 물 주고. 한 피자에 페페로니 치즈 그리고 소세지 넣어주시고요. 다른 한 피자에 페페로니 치즈 그리고 소세지 넣어주세요. 뭐야? 잠깐만, 두 개 시킨 거지.
페페로니 치즈 소스, 페페로니 치즈 소시지. 이거 그냥 페반 치반 아닌가? 근데 이거 소, 소스 넣었다고 뭐라고 하는 거 아니겠지? 오늘은 조금 다른 반반 피자. 하나 넣고 이거 부스팅하고. 어, 근데 벌써 십이 일째네. 대박. 하나 더 넣고. 이거 맞나? 아, 이거 근데 소스를 넣어달라는 얘기가 없어갖고 조금 걸리네요, 이거. 이거 소스 때문에 틀리는 거 아니야? 여기 있다. 아, 이거 페페로니 또 이거 안 이쁘게 뿌렸다고 뭐라 하네. 이거 어떡하지? 이거 페페로니 예쁘게 뿌렸는데. 오늘의 피자는 페페로니와 소세지의 조합이에요. 알겠습니다. 페페로니 반 소세지 반. 소세지도 이렇게. 어! 이거 토핑하는 게 제일 어려워요, 진짜. 아, 토핑, 토핑만 안 했으면 좋겠다. 이거 토핑도 이렇게 짜르륵 되는 뭐 그런 아이템 같은 거 없나? 자, 이거 자르고. 여기 있습니다, 손님. 아, 이거 페페로니 막 여기저기 뿌려져 있다고 화내는 거 어떻게 고칠까요, 이거? 아, 이거. 안녕하세요. 페페로니랑 치즈 알겠습니다. 아, 이거 또 반반, 반반 손님이다. 이거 두 개 손님이 아니라. 오케이. 이거 페페로니 완전 원안에 한번 넣어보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솔직히 딴지 못 걸겠지? 이거 가이드, 가이드 따라갖고 완전, 진짜 완전 이쁘게 넣어줬는데. 좋아, 자릅시다. 됐다. 여기 있습니다, 손님. 소스 있으면 안 돼요. 아, 아이고, 소스 빼달라 하시는가요? 마카로니 피자요. 네? 아, 페페로니 피자. 아니, 그 소스 빼달라는 얘기 안 했잖아요! 와, 대박 억울해, 진짜. 와, 진짜 저거, 저런 게 진상이다, 진짜. 아, 나. 와, 대박. 아, 속상해. 저러면 어떡해요. 저는 그러면 땅 파먹고 장사해요? 이거 피자 다 만들었는데. 이것도 이쁘게 지금 놔드려, 놔, 놔드렸는데. 와, 대박. 마음의 상처. 헐, 대박. 십이 일째 이런 불상사가 생기다니.
오케이. 하고 여기 있습니다, 손님. 페페로니 피자요. 안녕하세요. 돈이 없어서 그러는데 도와주실 수 있어요? 아, 또 이 아저씨들이 그 아저씨한테 소문 듣고 왔구만. 아, 나 이거 이거 치즈 피자 만들어드린다. 아, 나 진짜 이 아저씨들이 지금 어, 한 번 드리니까 지금 계속 이렇게 찾아와서 이러면 어떡해요, 저희도. 저희도 영업해야 된다고요. 오늘 완전 진상 손님 와갖고 피자 시키고 자기 한 대로 얘기해줬더니 어, 돈도 안 내고 간 사람이 있는데 지금 아, 나 이거 이거 치즈 피자 맛있게 드세요. 따뜻할 때 드세요. 안녕하세요. 소세지요. 피자를 자르지 마세요. 웰던으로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소세지. 웰던. 한 번 더 구워야 되죠, 이거는? 어, 이거 오븐도 이제 슬슬 수리할 때가 됐는데 이거 수리하면 또 이십 달러 그냥 날라가고 또 이거 재료값 또, 아, 이거 또 장사하는 거 이거 또 이거 돈 문제야, 돈 문제다. 아, 또 웰던이니까 두 번 굽는 거 맞죠? 아, 근데 너무 배고파. 이거 보고 있으니까 진짜. 아, 침, 침 고이지 않아요, 여러분들? 자르지 말라 그랬나? 피자 자르지 말고, 오케이. 여기 있습니다, 손님. 먹을만하네요. 아, 감사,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오늘 팁이 너무 적어. 페페로니 하나. 오케이. 만약 소세지도 있으면 더 좋고요. 아, 오케이. 페페로니 반, 소세지 반 얘기하시는 거겠죠? 소세지. 됐어. 웰던 아니고, 오케이. 띵. 됐어. 손님 여기 있습니다. 아니, 이거 페페로니 이거 막 뿌려줬다고 뭐라 하는 거 어떻게 하죠, 여러분? 페페로니 피자 하나랑 소세지 피자 하나 부탁드립니다. 두 개구만. 오케이. 치즈도 이렇게. 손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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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먼저 넣어. 소세지. 아, 이거 하나 더 넣어드려. 이거 안 이쁘게 됐으니까 하나 더 넣어드려. 마지막 손님이니까 이거 하고 하나 넣고.
하나 더. 여기 있습니다, 손님. 어, 완벽에 가깝대. 오, 십 달러나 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휴, 오늘도 힘들었다. 그래도 팔십 달러. 어, 그래도 오늘 나름 선방했어. 대박. 다행이다, 그래도. 아, 오늘은 또 뭘 수리해야 되는지. 오븐 수리 또 하고. 일광절약 저거 되게 사고 싶은데, 그쵸? 아, 이거 벽 같은 것도 바꾸고 싶다. Plain white, 핑크 줄무늬, 화이트 브릭. 어, 화이트 브릭 이쁘겠다. 깔끔하고. <laughs> 아, 가지고 싶다. 돈 많이 벌어야지. 에이. 그러면은 다음날로 가볼까요?